당근 키즈.
아기 돼지 삼형제. 옛날 옛날에 핑키, 퍼시, 그리고 파피라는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 아기 돼지들은 엄마와 함께 아주 작은 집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아기 돼지들이 무럭무럭 자라 어느새 몸집이 너무 커진 거예요. 우리도 우리의 집이 있어야겠다.
드디어 우리들 집에 있어야겠다.
튼튼하고 안전한 집을 지어야겠어.
튼튼하고 안전한 집을
그래서 아기 돼지들은 각자 짐을 꾸리고 손을 흔들었어요. 크고 무서운 늑대를 조심하렴. 네, 걱정 마세요. 아기 돼지들은 계속 길을 걸어가다가 밀짚을 팔고 있는 남자를 만났어요. 밀짚을 좀 살 수 있을까요? 집을 지으려고요. 핑키는 정말 빨리 집을 지었어요. 핑키는 밀짚으로 된 네 개의 벽과 지붕과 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부드러운 밀짚으로 마루를 깔았어요. 내 집 좀 봐. 아주 근사하지? 난 정말 똑똑한 돼지야. <laughs> 그리고 나서 핑키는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어요. 퍼시와 파피는 계속 걸었어요. 퍼시와 파피는 또 계속 걸어가다가 나무를 파는 남자를 만났어요.
나무를 좀 살 수 있을까요? 집을 지으려고요. 밀짚보단 나무가 낫지.
퍼시는 얼른 집을 지어 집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았어요.
이제 늑대는 나를 잡을 수 없을 거야.
파피는 계속 걸었어요. 걷다 보니 팔려고 내놓은 벽돌들을 발견했어요.
벽돌을 좀 살 수 있을까요? 집을 지으려고요.
파피는 힘들었지만 아주 부지런히 집을 지었어요.
벽돌이 밀짚보다는 낫지. 벽돌이 나무보다도 나아. 그런데 너무 무겁다.
마침내 벽돌집이 완성되었어요.
내 집이 최고야.
그 다음 날이었어요. 크고 무서운 늑대가 밀짚으로 만든 집으로 찾아갔어요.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문 좀 열어줘.
안 돼. 어린 반푼어치도 없지.
그럼 내가 입김을 불어서 너의 집을 날려버리겠다.
그리고 늑대는 입김을 불어서 그 집을 날려버렸어요. 핑키는 나무로 만든 집으로 불이 나게 도망쳤어요. 늑대가 핑키를 뒤쫓아왔지요.
아기 돼지들아, 아기 돼지들아, 문 좀 열어줘.
안 돼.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
그럼 단숨에 너의 집을 날려버린다.
그리고 늑대는 입김을 계속 불어서 마침내 그 집을 날려버렸어요. 핑키와 퍼시는 재빨리 벽돌로 만든 집으로 도망갔어요. 늑대가 아기 돼지들을 뒤쫓아왔어요.
아기 돼지들아, 아기 돼지들아, 문 좀 열어줘.
안 돼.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
그럼 입김을 불어서 너희 집을 날려버릴 거야.
그리고 늑대는 입김을 불고 또 불었어요. 늑대는 입김을 또 불고 불었어요. 숨이 가빠질 때까지. 그 모습을 본 아기 돼지들은 웃었어요.
<laughs> 너희들을 꼭 잡아먹고 말 테다.
늑대가 소리쳤어요. 그리고 늑대는 지붕 위로 뛰어올랐어요. 늑대는 굴뚝으로 들어가서 파피의 요리 냄비에 첨벙! 하고 빠졌어요.
아, 뜨거워!
그렇게 늑대는 멀리 멀리 도망가고 아기 돼지들은 행복하고 편안하게 잘 살았대요. 끝!